안녕하세요. 니들아트 안젤라입니다. 오늘은 프렌치 노트 스티치에 대해서 공부해 볼게요. 먼저 25번 면사 세 호를 바늘에 끼운 후 바늘에 한 번, 두 번 감아주고 바늘이 나온 구멍 바로 옆에다 놓고 바늘을 수직으로 세워주세요. 그런 후 왼손으로는 실을 끝까지 잡고 바늘을 뽑아줄게요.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바늘에 실을 한 번, 두 번 감아준 후 바늘이 나온 구멍이 아닌 바로 그 옆에 넣고 바늘을 수직으로 세워주세요. 그런 다음 왼손으로는 실을 끝까지 잡고 쭉 뽑아주면 배꼽이 땡그르하게 말리는 걸 보실 수 있어요. 이번엔 펄코튼 5번으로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French knot은 실을 바늘에 두 번 이상 감지 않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지금처럼 나는 큰 French knot이 필요해 하시면 실의 굵기를 달리해서 French knot을 만드시는 게 훨씬 예쁜 French knot stitch를 만드실 수 있는 방법이에요. 한 번, 두 번 감고 수직으로 세워준 후 뽑아주면 배꼽이 땡그르하게 말려요. 그럼 펄코튼 12번으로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. 펄코튼 12번을 바늘에 한 번, 두 번 감고 수직으로 세운 후 바늘을 뽑아주세요. 비교해 보시면 펄코튼 5번과 12번이 크기가 현저히 다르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. 이런 식으로 French knot은 실의 굵기로 표현을 해주시는 게 훨씬 더 예쁜 스티치를 만드실 수 있는 방법이에요. 오늘도 행복한 자수생활 되세요.